안녕하세요. 신중년 어린이입니다. 오늘은 핸드메이드 순위 광목, 핸드메이드 순위 광목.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 지난 방송에서 추석 특별한 가격으로 드리는 추석 선물 세트, 아, 간절기 이불과 가방 세트 해서 십칠만 원에 아, 지금 여러분들께서 주문해 주시고 계십니다. 아, 제 신중년 어린이 유튜브 영상에 나가고 있는 것 중에서 이 회, 삼 회, 사 회차에 보시면 간절기 이불이 오늘 보여드리는 로맨틱 플라워 말고도 어, 세 제품이 나간 게 있습니다. 그 제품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으시면 선택해 주시면 어, 추석 선물 세트 나가는 동안에는 가방과 함께 여러분들한테 이불 가격으로 어, 특별한 가격 드리고 있습니다. 주문해 주시고 있고요. 음, 또 추석과 더불어서 우리가 주방 살림 중에서 우리 이불 장롱 속에서 아, 누가 온다 그러면 막 신경 쓰이는 게 베개예요. 베개. 음, 뭐 어쩌니 뭐 염색하시죠. 저는 물론 염색 안 한 지가 지금 한, 한 칠, 팔 년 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염색하고 이러면 뭐 너무나 예쁜 베게 커버 이불하고 세트로 딱 해서 예쁘게 디피 딱 해놓으셨는데 염색하고 나면 어, 디피고 뭐고 간에 그냥 난리가 나잖아요. 난리가 나. 어, 그래서 이 베개는 침구 종류는 마찬가지예요. 베개가 됐던 이불이 됐던 최대한 자주 빨아주시는 게 가장 위생적으로 쓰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깨끗이 빤다고 해도 우리 두피나 이런 데에도 항상 지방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가 이렇게 묻으면 잘 안 져요. 근데 광목은 어, 순수한 이 광목 원단은 어, 화학 염료가 들어가지 않은 무표백, 이 원단이 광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주 빨아만 주시면 웬만한 게 다 잘 빠져요. 염색약은 화학약품이기 때문에 그것도 다 빠지냐? 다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원단보다는 그래도 많이 빠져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불을 이렇게 세트로 우리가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베개까지, 이게 이제 오십칠 사이즈라고 그래서 베개는 규격 사이즈예요. 오십에 칠십, 사십에 육십 규격 사이즈인데 이런 베개까지 예쁘게 이불하고 세팅해서 똑같은 디자인으로 해가지고 예쁘게 놓고 쓰시는 경우가 많지요. 근데 요즘에는 저희가 이제 이 베개 덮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디피용으로 아침에 나가면서 예쁘게 꾸며 놓으시는 거는 예쁜 마음으로 내가 보기 위해서 꾸며 놓으시는 거고, 일상적으로 많이 쓰실 때는 염색을 했다든가 뭐 이렇게 조금, 어, 불필요한 어떤 그런 문제가 좀 있을 때는 베개 덮개를 해놓고 쓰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 베개 덮개는 제가 이제 오늘 두 종류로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육십 수 원단이에요. 이게. 이게 육십 수 원단이라서 원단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러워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얼굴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우리가 뒹굴뒹굴 주무셔도 자국 같은 거 안 생기고요. 솜이 살짝 들어가서 만든 육십 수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간절기 이불 들어가는 원단하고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되게 부드러워요. 근데 요거 이제 끈 처리 이렇게 해드렸어요. 끈 처리를 해가지고 요 베개에다가, 어이구, 뭐라, 얘는 또 왜 넘어질까? 자, 요거를 베개에다가 요렇게 이렇게 덮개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덮개로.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거를 묶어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하나 툭 풀러서 세탁하기도 좋으시고, 우리가 베개는 솜 넣다 뺐다 하는 것도 사실은 어느 때 기운 없고 할 때는 그것도 엄청 힘들어가는 일이잖아요. 좀 귀찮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베개 커버를 해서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옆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뒷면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하나 이렇게 놓고 쓰시면 다용도하게, 아, 오늘은 내가 머리 뭐 파마하고 오고 염색해서 혹시나 뭐 묻으면 싫어 이러시면 그럴 때 이렇게 베개 커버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이제 내 베개 커버가 바꿀 때는 됐는데 아직 조금 버리긴 좀 아깝고 그럴 때도 또 이렇게 쓰시면 되고, 때로는 우리 집에, 어, 이제 곧 추석도 돌아오지만 누군가가 와서 하룻밤 자고 갈 때 집에 있는 베개가 세 개가, 새 거가 아닌 다음에는 어쨌든 조금 쓰시다 보면 좀 누르스름해지고 좀 모양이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어, 내놓기가 조금 손 부끄러울 때 있잖아요. 그러실 적에 이렇게 베개 덮개 하나 있으시면 깨끗하게 새 거를, 새 것을 준비해서, 어, 내주시는 것 마냥 그런 기분으로 이렇게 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내주는 내 마음도 즐겁고 사용하시는 분도 너무 깨끗하니 깔끔하게 해주시니까 너무 행복하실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베개 덮개, 베개 덮개가 이렇게 이제 민자로 그냥 아무 문양 안 들어가게 해주세요 하는 요즘엔 좀 추세이긴 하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한쪽에 너무 밋밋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한쪽에 어, 이렇게 꽃이라든가, 음, 이거는 지금 큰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지만 요거 한번 제가 또 이렇게 위에다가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 큰 꽃이 들어갔다고 그래서 어우 저거 얼굴 부딪히고 얼굴 자국 나고 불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생각보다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한번 제가 시연을 보여드려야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것 같아서, 자, 이건 조금 어, 치수가 조금 작게 나왔네요. 이게 이제 핸드메이드라 하다 보면 영 점 삼 센티미터 줄어드는 것도 늘어나는 것도 재단하다 보면은 그래요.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면 나이 먹으면 그런 것도 좀 있잖아요. 정확하게 치수 잰 것 같은데 해놓고 보면 왜 조금 부족하고 이런 거 있듯이 저희도 그럴 때가 있어요. 자, 요렇게 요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그럼 우리가 보통 이 안에서 뒹굴뒹굴 하지 요 끝까지는 사실은 얼굴이 잘 안 가는데, 아우 그래도 나는 저거 <laughs> 예쁘긴 한데 어, 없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대로 민자로 하시면 되고, 아니면 옆에 그냥 아 이 핑크색 꽃은 너무 좀 너무 커요, 좀 자그마한 거 그냥 뭐 예쁘게 뭐 하나 놔주세요 하면 또 그런 대로 저희가 한번 어, 이렇게 사진 찍은 거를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개 덮게, 자, 똑같이 뒤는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습니다. 끈으로 되어 있고 전면에는 육십 수 원단, 육십 수 원단을 가지고 베개 덮개를 만들었어요. 베개 덮개 하나의 가격은 똑같이, 어, 이건 지금 제가 예전에 갖고 있던 저희 이제 그냥 모델이 저기 샘플이라서 제가 갖고 나왔는데, 요즘에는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이렇게 장미꽃 없이 민자로 된 게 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육십 수가 또 싫다는 분도 계세요. 그냥 순수한 광목으로만, 어, 원단으로만 해주세요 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렇게도 예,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주시고 이 베개 덮개 하나 준비해 놓으시면 정말로 요긴하게, 아주 요긴하게, 어, 쓰실 수가 있어요. 네, 요거는 장미꽃이 한 송이, 어, 있는 모습인데, 요렇게 장미가 한 송이 들어가 있는 요런 디자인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전체가 다 무지인대로 요렇게 제가 같이 한번 들어봐 드려야지. 자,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선택하시면 돼요. 문양이 있는 대로 없는 대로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가격은 똑같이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에 오십칠 사이즈, 사십육 사이즈 똑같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또 그 메모리 펌, 뭐 이 베개 종류가 기능성 베개가 너무 많다 보니까 베개 종류가 참 많아요. 그런데 그 베개 종류에 따라서 뭔가 좀 딱 맞게 이렇게 쓰시고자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하고 많은 소통을 좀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좀 자세히 그려주신다든가, 그게 자신이 없으시면 베개를 저희한테 보내면 그거대로 본을 떠서 베개 커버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거는 베개 덮개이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게 이제 베개 커버잖아요. 명절이 돌아오면 그래도 제일 많이 소소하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베개이더라고요. 그래서 베개 커버, 베개 덮개 이런 거는 일 년 내내 내가 쓰던 거는 그냥, 어, 내가 계속 쓰기 때문에 조금 누르스름해도 쓰고 뭐 그냥, 어, 빨간색이 노란색이 돼서도 조금 쓰고 그냥 잊어버리고 계속 쓰시다가 명절이 돌아오면 이제 바꾸시게 됩니다. 어, 그래도 아무리 뭐 가까운 자식이 온다고 해도 누가 온다고 해도 너무, 어, 그런 걸 좀 내놓기는 부끄럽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회에 이렇게 바꾸게 돼요. 그래서 요거 이 베개 커버는 제가 이제 베개를 가지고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보면 이렇게 이제 요게 지금 오십칠 사이즈예요. 이게 오십칠 사이즈인데, 어, 보시면, 어, 양 옆에 이렇게 양 옆에는 이게 광목으로 주름을 잡아서, 어, 샤링을 잡아서 적당히 주름을 좀 줬고요. 가운데는 이게 사십 수, 어, 면입니다. 광목면. 아, 사십 수 광목이에요. 광목인데 요 안에 살짝 솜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원단 혹겹이 아니라 사십 수. 요 안에 솜이 살짝 들어가서 누벼진 거예요. 고를 아주 촘촘하게 누벼가지고 보시기에도 굉장히 심플하면서 단단해 보이는 느낌? 음, 허벌허벌하지 않은 느낌이 느껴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기본 이불, 아니 이불이 나가면서 세트로 나가는 경우 이외에는 기본 형태로 제일 많이 나가는 베개 커버입니다. 광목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거. 그리고 이제 뒷면에는 이렇게 광목 그냥 원단이에요. 원단. 광목 원단으로 돼 있고 자크가, 자크가 지금 자 여기서 여기까지 길게 길게 이렇게 돼 있어요. 넓은 긴 면적으로 오십칠 사이즈, 칠십 센티미터인 긴 면적으로 자크가 돼 있기 때문에 솜 넣었다 뺐다 하시기가 편하십니다. 그래서 길게 자크 처리해드렸고, 뒤쪽은 광목이고 또 앞쪽은 사십 수 누빔 원단에다 양면에 광목 원단으로 이렇게 주름 샤링을 잡아서 넉넉한, 그리고 아주 그냥 심플하지만 깔끔한 이미지, 그런 이미지의 베개를, 어, 베개 커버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개 커버나 베개 커버 위에 덮는 베개 덮개나 지금 가격은 똑같이, 어, 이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아까 저거 씌워놓은 거 보여드린 거고, 요거는 안쪽 안감이랑 이렇게 한번 자세히 보여드려요. 어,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추석맞이 특가는 사실은 이런 게 특, 특별한 가격이에요. 이게 평상시에 우리가 베개 커버 같은 경우 잘 안 바꾸시거든요. 이렇게 자크가 길게, 긴 길이로 칠십 센티미터 긴 길이로 긴 면에다가 자크를 넣기 때문에 솜을 넣었다 뺐다 하시기도 편하시고, 음, 뒷면은 전체가 다 광목입니다. 광목이고 앞쪽은 이렇게, 어, 주름을 잡아서 넉넉하게 예쁨을 표시했고, 가운데 면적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누빔, 사십 수 누빔 원단으로, 어, 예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똑같이 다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어, 저희가 만들고 있는 순위 광목은 여기 보시면 지금 가운데 여기 띠지도 전부 다 이게 면입니다. 면, 광목, 면, 광목만 가지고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그냥 세탁기 팍팍 돌리셔서 쓰시면 돼요. 누가 한 번만 식구가 왔다 가서 그냥 쓰시면 벗겨서 때로는 씌웠던 거 풀러서 세탁기 막 돌리시면 웬만한 거 다 빠집니다. 자주만 빨아주시면 돼요. 세탁기하고만 친해서 자주만 빨아주시면 웬만한 거는 다, 어, 떨어져 나가요. 네. 그래서 그냥, 어, 베개 하나, 어, 어떻게 보면은 작은 소품인데 이런 거 하나에 작은 손길이 간다라고 하면, 어, 명절에 조금 더 개운하고 깔끔한, 어, 그런 손님 맞이가 될 것 같아서, 어, 우리 주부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명절이 돌아온다라고 하면 물론 음식 장만도 해야 되고 뭐 할 게 너무 많잖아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소소하게 장롱 속에 뭐가 있나, 베개는 있나, 베개는 좀 어떤가, 커버가 어떤가, 이불도 그렇고 햇볕이 정말로 이렇게 또 나고 하면 이불도 이제 빨아서 넣어놨지만 또 한번 풀러서 뭐 햇볕에 막 말리기도 하고 우리 이러잖아요. 그런 게 소소한 우리 그 엄마들의 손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거, 베개 커버 또는 베개 덮개 베게 덮게 이렇게 장미꽃이 있는 아, 이런 덮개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무지로 똑같이 같이 어, 육십 수 원단인데 이렇게 무지로, 어, 이렇게 무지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똑같습니다. 이만 원, 베게 커버도 이만 원. 그래서 이만 원에 추석맞이 <laughs> 정말로 소소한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실 것 같아서 오늘 방송을 올려봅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이 베게 덮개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몇 개 있으시면 집에서 손님 맞이 안 하실 때라도 너무 편하십니다. 뭐 요즘같이 진짜 우리가 여름을 막 지금 지나고 있지만 땀이 나고 하니까, 어, 저는 뭐 빨래를 워낙 내가 하지 세탁기가 하나? 아, 내가 하나? 세탁기가 하지? 저는 그러는 사람이라 정말로 그냥 막 이틀에 한 번씩 베개는 무조건 돌려요. 근데 그래도 왜 정말로 땀이 너무 많이 나고 막 습하고 이러니까 눅눅하잖아요. 그런 데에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런 어떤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로 바글바글하다고 하잖아요. 그런 거 보면 그냥 눈 딱 감고 귀찮아서 그렇지, 음, 끈으로 된 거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그냥 쓰시다가 풀러서, 어, 한번 갖다 세탁기에다 그냥 쑥 집어 던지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베게 커버, 베게 덮개, 아니, 베게 덮개, 베개 커버들은 다 맞춰서 짝 세트 세트해서 짝 맞춰서 다 있으신데, 이런 베게 커버 같은 게 좀 여유분이 있으시면, 음, 조금, 어, 일상생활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저녁에 자, 자려고 가서 누웠을 적에도 좀 이불이나 이런 침구류, 베개나 이런 것들이 좀 뽀송뽀송했으면 좋지, 막 좀 눅눅한 것 같으면 왠지 찝찝하잖아요. 내 물건 내 거이신데도. 그러니까 베개 덮개 같은 게 좀 있으셔서 골고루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베개 덮개, 베개 커버 두 가지 다 이만 원에 여러분들 드리고 있습니다. 이만 원에 핸드메이드 순수한 광목으로만 만든 베개 커버와 베개 덮개 필요하신 분들 많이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